반갑습니다. 제 생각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강남과 잠실 접근성이 이십 분, 삼십 분 어, 이렇게 좋아진다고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어, 합니다. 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긴급 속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국토교통부에서 어, 발표를 했는데요. 삼 기 신도시인 바로 하남 교산지구 어, 삼만 이천 가구가 들어오죠. 이 지역과 과천지구 칠천 가구가 들어오는 과천지구인데 바로 어, 교통 개선망, 강남과 잠실 접근성을 굉장히 어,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하는 그 개선 대책이 나왔는데, 뭐 삼 기 신도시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만 의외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교산과 과천은 안 그래도 지금 입지가 좋은 편인데 어, 여기 먼저 발표를 했다는 게 될놈 확실히 되라 뭐 이런 어, 얘기는 아니겠죠. 뭐, 예, 한번 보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하남 교산 삼 기 신도시 삼만 이천 호, 과천지구 칠천 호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확정하였다. 자, 이 내용이고요. 삼 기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은 잠실과 강남 등의 서울 도심까지 삼십 분 내 출퇴근이 가능하도록 지하철 등 대중교통 투자를 확대하고 지구 지정부터 대책 확정까지 십오 개월 이상 소요되던 기간을 대폭 어, 단축하였다. 빠르게 에, 하겠다. 일단 요지는 강남과 잠실, 일자리가 많은 강남과 잠실에 삼십 분 동안을 주파하겠다. 그런, 그야말로 굉장히 이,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어, 조금 후에 나오겠지만 위례신사선, 위례신사선을 지금 과천에 삼 기 신도시 들어가는 그 지역과 그 다음에 지티엑스가 들어서는, 지티엑스 역사가 들어서 과천 신청역 어, 옆에 거기까지 또 연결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상당히 어, 위례 쪽도 조금 많은 덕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교통 입지가 아닌가. 아, 하남 교산과 과천 그리고 어, 위례까지 여러 가지 좀 개선이 되겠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계획이 수립 중인 고양 창릉 등 네 개 신도시, 왕숙, 계양, 창릉, 대장도 연내 어, 올해 안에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내놓겠다고 합니다. 나오는 즉시 또 긴급 속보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슨 국토교통부 대변인도 <laughs> 아니고 어? 긴급 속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노란색이 지금 하남 교산 신도시가 들어설 지역인데 지금 현재 위에 하남 미사가 있죠. 이 오 호선 지금 연장선이 뭐 미사까지 칠, 팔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남시청을 거쳐서 이게 이제 올해 연말에 개통 예정인데, 요점이 이겁니다. 하남시청 이 역사의 오 호선에 들어설 이 지역하고 하남 교산 신도시를 가로질러서 당초는 삼 호선의 오금역을 갖다가 뭐 이렇게 연결시킬 뭐 그런 여러 가지 방안도 있었습니다만, 바로 잠실권역, 잠실과 직통하는 어, 권역으로 끌어올리겠다. 이 지금 잠실에 어디로 정확하게 가겠다는 건 좀 구체적으로 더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일자리가 많은 강남 바로 옆에 있는 잠실권역으로 바로 노선을 만들겠다 하는 게 지금 요지고, 또 지금 어 양평 고속도로, 양평까지 가는 고속도로를 이걸 또 연장을 시킵니다. 하남 교산에서 양평까지도 굉장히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고, 지금 여기 이제 구 호선 역사가 지금 현재 있는 보훈병원역이나 이런 역사도 환승센터를 만든다, 이런 요지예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어쨌든 간에 하남 교산으로 많은 삼 호선 노선이나 뭐 이런 노선까지도 어 여러 가지 빨리 갈 수 있도록 지금 어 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다. 자, 어 그래서 지금 그 요점을 보시면 이 가라가 이거죠. 이게 이제 송파 하남 간 도시철도 건설, 송파와 하남 도시철도 건설한다. 도시철도입니다. 철도. 어, 도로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나, 나가 이게 이렇게 있는데, 나가 비알티, 비알티를 신설합니다. 하남의 어, 바로 그 구시가지랑 이제 연결되는 비알티를 어, 신설한다. 다, 다가 이게 이제 동남로 연결도로하는 비알티 설치를 한다. 라가 뭡니까? 라 환승, 환승을 할 수 있는, 여기서 이제 교산신도시 안에서 환승할 수 있는 거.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과천지구를 보시면 이게 이제 현재 그 과천의 그 칠천 가구가 들어설 이 지역, 지역인데, 요 지역에서 이 핵심은 위례 과천선을 어디까지 연결한다? 바로 어 여기, 여기가 어디냐? 바로 지티엑스 노선이 들어서는, 여기 들어서는 바로 과천 신청사 옆, 그, 그쪽 역까지 위례 과천선을 갖다가 연결을 한다. 예. 그러니까 과천에서 위례에 가는 것도 편하고, 위례에서 바로 지티엑스 타러 오는 것도 편하고, 그러니까 위례도 어, 상당히 어떤 교통 개선이 좋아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는 이 사당 가는 길인데, 어, 요지는 그렇습니다. 사당 가는 길, 그 다음에 우면산의 그 터널에 있는데 그 도로가 상습 정체 지역입니다. 저도 이제 뭐 가끔 그 타보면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는데 거기를 지하화한다는 거, 그 다음에 도로 확장 부분, 이런 부분이 종합적인 어, 요지입니다. 자, 이 내용들을 어, 여러분들 어, 한번 그림을 보시고 어, 유심히 자기 지나는, 특히 뭐 이제 안양에 사신 분도 안양과 사당까지 비알티를 만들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여기서 안양에서 또 올라가는 이 비알티거든요, 이게. 그러면 이게 이제 사당까지 가기 때문에 안양도 상당히 어, 사당까지 가는 그 비알티를 타고 굉장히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안양 어떻습니까? 뭐 이쪽 평촌이라든지 그 삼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도 있지만 요즘에 또 신규 아파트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하여튼 안양 쪽에서도 상당한 어, 사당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어, 부분도 있겠네요. 교통 개선의 그런 부분 정리를 좀 해보자면 하남 교산지구는 기존 잠실 방면에서 오십 분 걸리던 거, 오십 분, 강남역에서 육십오 분간의 소요, 소요되던 통행시간을 잠실 이십 분, 강남역 삼십 분으로 단축한다. 그야말로 강남권으로 또, 어, 분류를 하겠, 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과천지구는 서울, 강남 등 주요 도심까지 이십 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해지고, 어, 과천대로 서울시계에서 관문사거리까지 양재대로 구간의 교통 혼잡이 개선된다. 지금 이 과천 쪽 가보면 이제 이 과천대로가 좀 교통 혼잡이 있는데 확장을 하고 뭐 지하화하고 이런 부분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어, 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말씀드리면은 네 개 신도시도 연말까지 교통대책을 내놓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지역이 강남과 잠실 접근성이 이십 분, 삼십 분, 어, 이렇게 좋아진다고 한다면 과연 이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갈 것인지, 자, 거기에 대한 부분을 또, 어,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또 여러 가지 댓글이나 이메일을 주시면, 어, 그 중에서 또 선정되신 분들을 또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